안녕하세요, 섭입니다. 오늘은 토레스 포레스트 그린, 포레스트 그린 블랙 엣지 차량, 블랙 엣지라서 백미러도 블랙, 휠도 블랙, 도어 가니쉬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토레스라고 글자도 써 있습니다. 자, 여기 뒤에도 블랙. 자, 블랙 엣지는 지금 보시는 여기도 블랙으로 되어 있어요. 전체가 다 블랙이고. 자, 트렁크 한번 볼까요? 자, 트렁크 짜잔. 자, 요 토레스는 이렇게 트렁크가. 자, 하이브리드는 여기가 막혀 있는데 휘발유, 휘발유 요거는 사륜구동이에요. 사륜구동이다 보니까 여기가 뚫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아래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휘발유 차량은 있어요. 자, 그럼 뒷자리 한번 볼까요? 뒷자리, 뒷자리 열선 당연히 되고, 커튼 당연히 있고요. 이렇게 뒤에 송풍구 있고요. 요분은 지금 시트는 그냥 기본 시트로 했습니다. 블랙 시트. 자, 토레스 블랙 시트, 이렇게 한신기업이라는 데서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저희 차량은 전부 시트가 국산입니다. 국산. 타사는 국산 아니에요. 요즘 나온 타사 차량들 보면은 시트가 되게 얇죠. 자, 그것들은 전부 중국산이라는 얘기겠죠. 궁뎅이가 아파요. 시동을, 시동을 걸어봤어요. 시동을 걸어봤고,
여러분 언제 사소한 간절함이 생기시나요? 음악 앨범 가족들의
자, 바로 이렇게 들어오죠.
간절함, 간절함, <laughs> 간절함, 간절함 궁금합니다.
바로 들어오고, 자, 이렇게 매번 이렇게 탁송기사가 핸들 열선을 트네.
단문 오십 원, 장문 백 원 문자 샵 팔구일공, 콩 공짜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손이 많이 시려운가 보죠.
여러분들의 간절한 순간들 언젠지 좀 받아보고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죠.
자, 이렇게 사륜구동은 여기 보시면 에이더블유디 락이라고 있습니다.
어, 저는 뭐 간절했던 순간이 있긴 했어요.
Auto hold, auto stop 전부 다 있고요.
한 이 주 전이었나?
이렇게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 들어가 있고, 열선 통풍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이제 작업을 할 예정입니다. 요거 작업을 해서 작업을 해서 이번 주 주말 토요일에 차량을 인도해 드릴 겁니다. 자, 지금 아직까지 토레스 하이브리드 십 퍼센트 할인되고 있으며 다양하게 차량들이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